잘했어야지.
저 뭐, 뭐 하는데?
구 번 지금 삼 차시 하고 있나?
그게 뭐야?
어려워. 안 들었어?
뭐?
그거.
다 들었지. 근데 그거는 나 온라인 들을 땐 막 다 틀었는데. 시험 기간에 다시 해야
야, 그거 뭐하러 다시 하냐. 일단 한번 딱 들을 때 열심히 해가지고 잘 들어서 체크 딱 해야지. 요점 정리하고.
진짜 제대로 듣기 진짜 어려워요.
하자.
야,
아,
빨리 시작을 해야 끝이 있지. 그지? 한다.
시작을 안 하네요. 그런가요?
자, 비전은 음, 비전은 <clears throat> 여기서 말한 비전이라는 건 우리가 그 보는 비전이 아니라 어, 그렇지.
비전. 꿈?
너의 비전이 뭐냐? 이런 거지. 그래서, 그래서 꿈 혹은 뭐 목표 뭐 이런 것들이야.
오케이. 연세대.
오케이. 어, 자, 꿈은 마치 뭐와 같냐면 shooting at the moving target, shoot at 맞히는 거와 같대. 쏘는 거와 같대. 뭘 쏘는 거와 같대?
이게
타겟 타겟 어떤 타겟이야?
움직이는 사기.
어, 그렇지. 움직이는 타겟을 쏘는 거와 같대. <clears throat> 움직이는 타겟을 쏘는 거와 같다는 말이 무슨 말이냐? 많은 것들이 can go wrong. 어떻게 될 수도 있고, 여기서 go가 되다라는 뜻이다. 되다. 이렇게. 그래서 여기 wrong 하고 써야 되는 거야. 이렇게.
정크다.
어, 잘못될 수도 있어. 내가 좋게 예측했는데 내 예측이 틀리고 잘못될 수도 있어. 언제? 미래에. 그치? 그리고 또는 어떻게 될 수 있어? 더 많은 것들이 can change, 바뀔 수 있어. 어떤 방식으로?
예측할 수 없는.
그렇지. 이거 이 단어 중요한 단어야. Unpredictable. Predict가 예상하다는 뜻이잖아. 그치? 그러니까 un이 붙었으니까 예측할 수 없다 뭐 이런 뜻이고, 예측할 수 없는 방식으로 바뀔 수 있어. 그럼 쉽게 얘기하면 우리의 미래는 우리가 예측할 수 있다, 없다?
다
없다. 정확히 예측할 수 없다는 거지. 그래서 뭐 했을 때?
그래서 꿈이 될 수 있는 거지.
이러한 것들이 발생했을 때. 그럼 이러한 것들이 발생했다는 말이 무슨 말이야? 이런 것들이 어떻게 되는 거? 이 번을 내용하면 돼. 어떻게 되거나 미래에 잘못되거나 아니면 예측할 수 없는 방식으로 바뀌거나를 가리키는 거지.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발생했을 때 너는 should be prepared니까 준비해야 돼, 준비돼야 돼?
해야 돼.
준비되어야 한다. 뭐 하도록? Make, 만들도록. 뭐를? 너의 비전이 conform 뭐에? To new reality, 새로운 현실에 너의 비전, 즉 꿈과 목표가 뭐 하도록 만들어야 돼? conform이니까 순응하다.
응.
Conform이 중요한 뜻이야, 여기.
따르다, 순응하다. 이거랑 비슷한 단어가 conform이라고. 발음 똑같아. 근데 뭐냐 이거는 conform.
재결.
뭐라고?
재결.
재기하다? 아니고 어, 확인하다.
지향하다.
자, 내용 간단해. 무슨 내용이야? 우리가 꿈과 비전, 꿈과 목표, 즉 뭐를 예측할 때?
목표.
미래를 예측할 때. 이해됐지? 뭐하다고 뭐랑 똑같으니까? 움직이는 타겟 맞추는 거랑 똑같으니까. 다시 얘기하면 예측할 수 있는 없는?
법.
없는 방식으로 계속 바뀌니까 미래가 자꾸 뭐 한다고? 미래가 바뀌어. 바뀌어.
이것도 써요?
아니, 아직 쓰지 마 이건. 아직 쓰지 마. 이따 한 번 하게. 미래가 바뀌어. 그지? 어, 그러니까 이 바뀌는 미래에 뭐 해야 된다고? 우리 비전을 자꾸 어, 순응하고 맞춰야 된다 이거야.
맞춰야 된다.
자, 간다. 예를 들어 네모박스. 자, 예를 들어 누구의 사업가의 optimistic이 뜻이 뭐냐?
낙관적인.
어, 낙관적인. 낙관적인 거는 긍정적인 거야, 부정적인 거야?
긍정적.
긍정적인 거지, 그지? 그 낙관적인 forecast는 또 뭐야?
예측.
예측은 고세영이 단어 좀 외웠나?
너무 외웠어요.
어, can be blown away, can be blown away까지 어떻게 될 수 있다?
근데 저 날려버리다.
음, 날아갈 수 있다. 우리가 어떻게 예측했는데? 어, 낙관적으로 예측했는데 어떻게 될 수 있다고? 날아갈 수 있어. 날아갈 수 있다는 말은 없어졌다. 그러니까 부정적으로 바뀔 수 있다는 얘기지, 그지? 뭐에 의해서? Cruel, 아주 심각한 recession이 뭐냐? 경기 후퇴, 어, 침체 후퇴.
침체.
또는 아주 치열하고 공격적인 뭐에 의해서?
경쟁.
경쟁에 의해서 결과가 나빠질 수 있어. 근데 in a way니까 방식으로. 근데 방식은 방식인데 어떤 방식이야? 그 비즈니스맨이 뭐 할 수 없는 방식. 예측할 수 없는 방식.
예견하다.
음. Not 붙었다, 그지? Not foresee가 뭔지 알아야 돼. foresee가 뜻이 뭐냐? foresee가 예측하다야. fore가 앞쪽이니까. 음. 예측할 수 없는 방식으로 어? 경쟁이나 경기 후퇴로 인해서 내 낙관적인 예상이 없어질 수도 있어. 또 또는 잘 봐야 돼. 여기 in another scenario니까 이건 몇 번째? 선생님 another가 붙으면 몇 번째라고 그랬냐? 두 번째라고 그랬지?
그쵸.
어. 첫 번째는 낙관적으로 예견했더니 부정적인 결과가 나올 수 있고, 또 다른 방식은 이번엔 어떻게 그의 판매가 더 어떻게 될 수도 있어?
치솟아.
어, skyrocket. 우리 sky rocket이 어떻게 올라가?
급등해.
하늘로 그냥 급등, 그지? 수직 상승 이러면 수직 상승할 수 있어. 그러니까 상승한다 이 말이지. 그리고 그의 his number, 그의 숫자, 수치, 이익 뭐 이런 것들 can even better, 더 어떻게 될 수도 있어? 더 좋아질 수도 있어. skyrocket이니까.
단어 아니야?
뭐가?
스카이, 스카이, skyrocket이?
어, skyrocket 동사지 여기서는. 치솟다. 제 말 이해돼요?
Yes.
어. 예를 보니까 확실히 알 수 있지, 그지? 미래는 우리가 예측할 수 없는 방식으로 바뀐다고. 음. 그럼 이럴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
오케이.
이럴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 아까 뭐라 그랬어? 미래에 뭐라 그랬어?
수능.
순응하라 그랬지? 자, 어떠한 이벤트에서도, 사건에서도 그는 뭐하다? 뭐하다? 멍청할 것이다.
하다.
멍청할 것이다. 여기 잘 봐야 돼. 뭐 하면? 뭐 하면? 스틱. 뭐 하면?
고.
고수하다.
아, 맞다.
고수하다란 말이 무슨 말이냐?
계속
계속해서 그거를 유지하는 뜻이야. 알았지? 고수하다. 의견을 고수하다. 의견을 바꾸지 않고 계속 유지하다. 성현 알았지? 어. 뭐 하는 거는 멍청하다? 이렇게 말해. 뭐 하는 것은?
고수하는 것.
고수하는 것은 멍청하다. 뭐에, 뭘 고수하는 거? 그의 오래된 비전에 고수하는 것은.
오래된
근데 뭘 앞에다 두고?
새로운 데이터.
그렇지. 새로운 앞에, 새로운 데이터를 앞에다가 마주하고 옛날 비전을 갖고 있는 건 멍청한 짓이지. 그럼 이렇게 하면 돼, 안 돼?
안
안 되지. 스틱 하면 안 되지. 그러면 스틱 안 하면 어떻게 되냐? There is nothing. 그러니까 있다, 없다?
없다.
없다. 근데 뭐 된 게 없다?
잘못된 게.
잘못될 게 없다 이 말이야. 잘못될 게 없다. 뭐 하는 데 있어서 잘못될 게 없대? 뭐 하는 데 있어서 modify 중요하다는 뜻이 뭐냐? modify.
수정하다.
어, 수정하다. 그러면 수정하는 데 있어서 잘못될 게 없다는 말은 수정해도 된다, 안 된다?
된다.
된다란 말이지. 세영 선생님 저 되고 있냐? 녹화?
아니, 했, 했어.
안 눌렀냐 나? 녹화? 돼 있어? 어, 깜짝이야. 그리고 수정할 수 있다 너의. 또 심지어는 뭐 할 수 있어야 돼? 뭐 하는 거에 잘못된 게 없어.
버리는 것.
어, abandon이 버리다야. 어, 네가 맨 처음 세웠던 비전? 상황이 안 맞으면 버릴 수도 있지. 그지? 버리고 수정하는 데 있어서 잘못될 건 없다야. 없다, 없다, 없다. 잘못될 건 없다. 만일 뭐 하다면?
필요하면.
그렇지. 필요할 때, 필요하기 때문에 뭐 필요할 때 정도 필요할 때.
구분.
그럼 여기에 뭐가 생략되어 있냐? As it 현재니까 is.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다. 이것이 필요하다면, 필요할 때는 수정해도 뭐 버려도 특히 지장될 거 없다. 그러면 뭐냐? 다시 얘기하면 꿈과 적자 이제 꿈과 목표를 뭐 하는 데 있어서? 설정하는 데 있어서 미래라는 것이 뭐 하니까
예측할 수 없죠.
예측할 수 있다 없다? 예측할 수 없다 이거야. 그러니까 우리 어떻게 해야 돼?
수능이 안 돼.
음, 각 현실에 맞게 순응해야 된다. 그럼 순응하라는 말은 뭐하고 뭐 할 수도 있단 말이야.
수정.
수정하거나 아니면 그걸 뭐하고 일단 폐기 뭐 이런 것도 할 수 있다. 뭐 이런 것도 가능하겠다. 성현아 벌써 졸린 거 아니지?
아니지.
어, 껌 씹을까?
아니.
어. 오늘 학교 안 갔다며. 그치? 야, 뭐 일 단계로 낮춰지면서 학교 다 갈 수도 있다며 이제 안 쉬고. 아직 그 정도 아니야?
뭐야? 아, 아빠가 무슨 얘기야?
그냥
음. 왜 삼 학년들이 어차피 학교 안 가니까. 아이고, 참.
노래.
진짜
한 이, 삼십. 진짜 이겼어.
쌤 오늘 몇 개예요?
응? 오늘 두 개 할 거야, 두 개.
이게
삼십육 대 삼십삼.
우리가 저번에 네 개나 했기 때문에 오늘 두 개만 하면 돼.
왜요?
여자애들 세 개밖에 안 했어.
네? 피곤하네.
하자.
어, 왜 이렇게 빡세?
뭐, 뭐 하나 했는데 빡세. 우리 대부분은 뭐 한다? 산다. 어? 우리의 삶을 산다. 근데 without ing 뭐뭐 하지 않고서. 그럼 뭐 하지 않고서? examine이니까.
검사.
음, 검사하지 않고서. 뭘 검사하지 않고서? 첫 번째 목적어 왜?
습관적으로.
어, 우리가 habit 이 습관이니까 습관적으로 do 할까? 뭐를? What we do 우리가 하는 것을. 이렇게 목적어. what의 특징 두 가지 얘기해봐, 정성.
것, 주어.
그러니까 특징.
그 있잖아 앞에.
오랜만이니까 너 다 까먹었지. What 특징 두 개.
어, 미완성.
또
그 다음에
어. 아까 고세가 살짝 도와줬네. 앞에
스위치.
<laughs> 앞에
얘 그거 해야 될 것 같아. 그 실, 칠판에다 그 쓰는 거 그거 해야 돼.
아, 예.
어 해야 돼. 앞에 명사가
명사. 있어야지.
없어요. 없어요.
뭐라고?
없어요.
어, 없어야지.
확실해?
어.
아, 스위치 맞잖아요, 쌤.
자, 명사가 없는 게 무슨 수일치야. <laughs> 아, 왜 명사가 없고 안에 완성 미완성?
이.
미완성 이렇게.
왜 하지?
자, 우리가 하고 있는 걸 왜 하지? 습관적으로 이렇게 생각해 본 적이 없어. 검사해 본 적이 없어. 또 왜? 어? 왜 우리가 우리가 뭐 하지? 자, 선생님 여기를 의, 의미상 이라고 쓴다. 그럼 여기도 이야. 어? 우리가 습관적으로 왜 생각하지? 뭐를?
네.
우리가 생각하는 걸 왜? 또 봐. 예를 들어 성현이가 성현이 저 선생님 저 연세대 왜 연세대를 가야 한다고 내가 왜 생각하지? 그지? 내가 왜 지금 이렇게 앉아가지고 피곤해 죽겠는데 왜 내가 영어 공부하지? 생각해 본 적 있다고 없다고?
있어요.
없, 없다 이 말이야. 없다고. 알았지? 응? 생각해 본 적이 없다고. 그냥 한단 말이야. 그러면 왜 우리는 spend, 소비할까? 이렇게 많은 날들을 뭐 하면서? working, 일하면서.
어?
여기 ing 중요하다. 왜? 우리 표현 중에 이런 표현이 있었잖아. 무슨 표현? 네. spend, 왜 일을 왜 썼지? spend 시간 돈 뭐 그렸어 여기 맨날 ing, 그지?
아니, 아니.
ing 하는데 얼마 얼마의 시간을 돈을 소비하다. 그럼 왜 우리는 한 매일의 그 맨, 맨날 맨날을 일하는데 소비할까? 또 왜 우리는 save up 모을까? 우리의 돈을 왜 모아야 되나? 돈 아껴 쓰지 말고 왜 모아야 되나? 주영아 왜 모아야 돼?
나중에 한꺼번에 쓰려고.
음. 아이씨, 나중에 한꺼, 한꺼번에 쓰려고?
Flex 하려고.
어? 다 뭐 죽기 직전에? 죽기 직전에 flex 뭘 해야 되나? 다 죽어가지고. 음. 자, 만약 이게 pressed 피피. 내가 압박을 한 게 아니라 압박을 받은 거야.
아.
알았지? 근데 뭐 하라고 압박받으면? 뭐 하라고?
아.
답하라고. To answer? 얘가 뭐 one two니까 to answer지. 이러한 질문에 답을 하라고 압박을 받으면 피피. 그럼 여기 사실은 뭐가 생략된 거냐면 이게 생략된 거야. If we are, 그 수동태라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만약 우리가 압박을 받으면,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ing인지 피피인지 고르려면 우리 뭐가 필요하다고?
동사.
능동, 수동 고르려면 우리 뭐 필요하다고? 동사니까 주어 필요하다고.
수어.
주어. 알았지? 주어가 여기 있잖아. We. 맞지? 그지? 우리가 질문을 하라고 시킨 게 아니라 받은 거야. 그러니까 수동태. 음. 자, 이러한 질문에 대답을 하라고 질문 저기 뭐야 압박을 받으면, 그럼 여기서 말한 이러한 질문이 앞에 있어야 돼, 없어야 돼?
있어요.
있어야지. 그래서 이런 질문이 앞에 있어줘야 된다고 이렇게.
우리는 may respond, 반응할지 모른다. 뭐함으로써? 말함으로써. 뭐라고 말함으로써? That 어? 그거 뭐 어? 이렇게 맨날 일하고 이렇게 돈 모으는 게 is what people like us, 우리와 같은 사람들이 하는 거니까 그냥 하는데요. 제가 하니까 저도 하는데요. 이렇게 정성 what 특징 두 가지 뭐라고?
위헌성, 명사 없음.
어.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그러니까 이제 우리와 같은 사람들이 하는 거니까 하는데요? 라고 생각할 수 있단 말이야. 남들이 하니까 우리도 한다라고 생각할 수 있어. 그러나 잘 봐야 돼, 여기. 잘 봐야 돼. 그러나 이렇게 이어줘야 돼. 남들이 해서 우리가 하는 게 아니라는 말이 나와야 돼. 그러나 there is 있다 없다. nothing이니까
없다.
없다. 뭐가 없다?
잘
자연스럽고 또 필수적이고 또 inevitable 뜻이 뭐냐, 외운 사람.
필요한.
inevitable 중요한 뜻이야.
초래하다.
아니,
시험 봤잖아. 어, 다시 시험 봐야 되겠다, 주영아, 그지?
불가피한.
불가피한이니까 피할 수 없는 이란 뜻이야, 원래는.
있는.
in이 붙었잖아. 그러니까 부정이란 뜻이지. 피할 수 없는 것, 필수인 것, 자연적인 것 있다 없다? 없다.
없다.
그러니까 무조건 해야 되는 거는 없다 이 말이야. 근데 뭐에 대해서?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피할 수 없고 필수적이고 자연적인 것들은 없다. 그럼 대신에 그런 것들이 아니면 도대체 뭐냐? 우리는 behave like this, 이렇게 행동한다. 뭐 때문에? 죽어야 돼. 이게 포인트야. 주어가 뭐야?
주어가 아니고 위.
주어. We 자꾸 we라고 하고 싶지, 성현아, 그지? 근데 주어가 뭐야? Because 다음에 있는 게 주잖아. culture가 주어잖아. 그럼 선생님 we는 뭔데요? 주어. 그럼 belong to 뭔데요? 동사. compel은 뭔데요? 어, 동사. 그럼 뭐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제?
아래 묶고 주어 생기고.
그래. 그래, 이렇게 이렇게. 그래야지. 그럼 우리가 뭐한 belong to 속한 뭐가?
칸.
문화가 compel 뜻이 뭐냐?
강요하다.
강요하다란 뜻이야. 우리가 뭐 하도록?
강요하도록.
To 다음에 생략된 거 뭐 있어? Behave like this 이렇게 이게 생략된 거겠지 뭐. 문화가 우리가 이렇게 행동하도록 강요하기 때문이야. 얘가 그리고 to behave가 목적 보어지. compels는 오형식 one two고 그러면 주어가 we가 아니고 뭐니까? culture가 주어니까 삼 인칭 단수, 그지? compel s 있어야 되겠지? 그럼 내 주제 나왔네. 우리가 지금 당연하다고 여기고 하는 행동들, 하는 생각들은 다 뭐 때문이다? 우리가 살고 있는, 우리가 속해 있는 문화 때문이다.
문화.
다시 거꾸로 똑같이 얘기하면 문화가 우리의 뭐와 뭐를, 행동과 생각을 뭐 한다?
행동과 생각을 좌우한다.
좌우한다. 그래, 강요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지. 이해됐어?
흐름을 잘 봐. 우리가 생각 안 해. 그럼 왜 이렇게 할까? 그냥 다른 사람들이 하니까. 근데 다른 사람이 한다고 하는 자연스러운 필요한 거, 필, 필수적인 건 없어. 뭐 때문이야? 문화 때문이야? 이렇게. 원인이 있다. 음, 두 개 하면 되지. 자, 문화는 동사 어딨어? 동사.
칠,
그래요, shape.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여기? 묶어. 꾸며. 그럼 문화는 문화인데 어떤 문화? 우리가 뭐 하고 있는 문화? Inhabit, 살다, 거주하다.
일, 팔,
그럼 우리가 살고 있는, 우리가 거주하는 문화는, 주영아, 여기 that 뭘로 바꿀 수 있냐?
그걸 위치.
뭐요? Which요? 고세영이는
뭐야?
뭘로 바꿀 수 있어, 저 that?
일십.
Which 맞아?
네.
무슨 격이냐?
저
목적격.
맞아?
네.
사람이냐 비사람이냐?
이 사람.
어, 그러니까 목적이니까 which 가능하겠지, 그지?
네.
그럼 목적격이나 생략할 수 있냐? 목적격이니까 생략할 수 있어?
이쪽.
있지. 그래서 아까 아까도 봤잖아. 뭐 했어? The culture we belong to 이렇게 썼잖아. 그러니까 목적격은 뭐도 할 수 있다고?
칠,
생략. 그래. 그럼 우리가 살고 있는 문화는, 그러니까 문화가 주어니까 삼인칭 단수지?
이 사람.
그러니까 S 써야지. Shape는 뜻이 뭐야?
행성.
형성한다. 그래서 우리가 거주하고 있는 문화가 형성한다 이 말이지. 뭐를? 어떻게 우리가 뭐 하는지?
생각하고 느끼고
생각하고 느끼고 행동하는지를 구성한다. 즉 문화가 만든다. Shape 중요한 단어요. 이렇게. 근데 어떤 방식으로? 가장 뭐한 방식? Pervasive니까 뭐냐 이거? 만연한. 그 문화에서 일반적인 이런 뜻이야.
널리
널리.
음, 널리 쓰이는 일반적인, 그지? 어, 방식으로 생각하고 느끼고 행동하게 만든다. 잘 봐 이제. 여기가 헷갈려. 잘 봐야 돼. In spite of our culture, but precisely 중요하다. But 여기가 not A but B 이런 표현이야. Not A but B 알아요?
저번에 했었는데.
뭐냐 not A but B?
A뿐만 아니라 B도.
그건 not only but also고.
오케이.
어, 그럴 줄 알았어. A가 아니라 뭐다?
B.
B 이거야.
오케이.
그럼 A 너는 아니고 B야. 그럼 뭐 강조하는 표현?
B.
B를 강조하는 표현이야. 자, 그 다음에 하나 더. 여기 it be 동그라미 치고 여기 that 동그라미 치고. 그럼 it be that 들어봤잖아. It be that 무슨 구문?
뭔가
가족.
강조 구문.
머리
그래서 누구를 강조하는 거다?
중앙
여기를 강조하는 거고 여기는 뭐일 뿐이다? 나머지일 뿐이다. 근데 해석은 어디서부터 한다?
네.
주에서부터 해서 여기다 뭘 붙여준다? 바로를 붙여준다. 그래서. 야, 그럼 우리는 중간고사 끝나고 또 바로 기말고사 대비 바로 들어가야 되네. 기말이 십이월 중순인가?
과자 파티 한번 하고 과자 파티 한번 하고.
어? <laughs> 초등학생이야 과자 파티하게?
중간고사 끝나.
야, 시상해 이번에 시상. 오케이, 시상. 자, 백 점 맞음 아직 없지. 백 점 맞을 우세 있잖아. 임지인이 백 점 맞을 수도 있잖아.
아마
그지? 백 점 시상 있고, 그 다음에 조금 작은 구십 점대 시상 있고, 그 다음에 평균으로 봤을 때 삼십 점을 올린다.
칠십 점까지 하죠.
아, 너무 많냐? 삼십 점?
이십 점, 이십 점,
아, 이십 점, 이십 점, 이십 점.
이십 점?
평균 이십.
이십 점 올릴 수 있어.
<laughs> 이십 점.
나 대나무야.
근데 이거 왜냐면 중간고사에서는 등급이 안 나오니까 일단 등급을 하는 건 기말고사까지 보고 선생님이 그건 시상하고 크게 요거는 좀 사잘하게 그냥 맛을 보자는 거니까
예. 예.
문상.
이십 점 상승한다. 그럼 선생님이 일 학기, 이 학기 끝나고는 문상 시상이 있어. 등급이 딱 나올 때는. 근데 이제 이십 점이 오른다. 그럼 또 시상이 있지. 근데 고세영이가 칠십 점대니까 시상을 받으려면 어떻게 되냐?
그렇죠.
이십 점을 올리면 팔십 점대네. 구십 점대네.
예.
두 번 받아요?
그러면 아이 뭘 두 번 받아. 둘 중에 원하는 걸 받는 거지.
아, 저번 점수보다 이십 점 올리면 돼요?
그래.
그거 쉬운데?
사실 최우형 그냥 백 점 맞지 않았어요, 저번에?
백 점 맞았지. 둘 다 백 점 맞았지.
이십 점 올리면 쉬- 올리는 것도 쉬운 거죠?
해보자 그러면 다시 뭐 한 것은 뭐뭐다 이렇게 해석해야 되는데 지금 여기에 뭐가 들어갔다고?
예. 예.
Not A, but B.
그
그럼 봐라. 뭐뭐 한 것은 A가 아니라 뭐다?
비다.
B다. 이렇게 간다. 그럼 뭐 한 것은 네가 who we are니까 우리가 뭐인 것은 그냥 우리가 우리인 것은 무슨 말 이해돼? 우리가 우리인 것은 즉 우리의 정체성은 이렇게 생각하자. 우리가 우리인 것은 뭐에도 불구하고가 아니라 우리의 문화에도 불구하고가 아니라 바로 뭐 때문이다? 이것 때문이다. 이것이 뭔데?
변화,
Our culture.
문화,
문화 때문이다. 아, 다 해야 됐다. In spite of 뜻이 뭐야? In spite of.
뭐에 불구하고.
음, 뭐뭐에도. 그럼 말 표현을 잘 봐봐. 야, 문화에도 이런 문화에도 불구하고 라고 말하는 건 우린 그렇게 한다는 거야, 안 한다는 거야?
아니.
안 한다는 거지. 야, 문화가 대학을 가야 된다고 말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아니야. 난 바로 일하러 갈 거야. 이렇게. 그러면 뭐뭐에도 불구하고란 말은 그걸 따르는 게 아니라 반대로 행동한다. 다르게 행동한다는 거지, 그지? 그럼 우리가 우리인 것은 문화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다르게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우리인 것은 바로 그냥 정확히 뭐 때문이다? 문화 때문이다. 즉 문화가 우리가 누구인지를 결정한다. 이거야.
이거 잘 해석해야 돼요. 어려워.
뭔 소리야 이게. 어.
어? 쉽게 우리가 우리인 것은, 즉 우리의 특징, 우리의 정체성은 누구 때문, 뭐 때문이라고?
너 때문에.
그래, 이렇게 된 생각하면 된단 말이지.
그게 이해가 안 되네.
왜 아까 뭐라 했어, 성현아? 문화가 뭘 결정한다고 해서 문화가 너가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느끼고 어떻게 행동하는지를 누가 결정한다고? 문화. 그럼 우리의 정체성은 누구 때문에 결정된다고? 문화.
아, 오케이.
안 되지? 너 해석할 때 쌤 또 설명해 주면 되잖아. 그지? 오케이.
아유. 끝. 어.
어.